어떤 그리스도인들은 맞닥뜨리고 있는 상황에만 너무 집중되어 있다 보니 자신을 항상 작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도 잘 못하는 것 같고, 이러저러한 능력도 부족한 것 같고, 누구랑 비교할 때 이러한 부분들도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고, 이렇게 항상 자신을 너무나 작게 바라보곤 합니다. 그러나 세상이 정한 기준에 따라서만 여러분이 잘한다 못한다를 결정하지 마십시오. 세상 사람들이 비교하는 기준을 따라서만 내가 성공했다 못했다를 결정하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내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요한일서 4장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심이라. 주님께서 내 안에 나와 하나 되어 살고 계시기 때문에 주님보다 더 큰 것이 없다는 의미는 나보다 더 큰 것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이 불안해하거나 우울해하거나 낙심할 만큼 여러분보다 큰 것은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만 생각하고 말하면서 담대히 여러분의 삶을 대면하십시오. 여러분이 갈 때 어둠이 떠나가고, 여러분이 갈 때 사탄과 그의 쫄개들은 두려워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를 두려움으로부터, 정죄감과 열등감으로부터 구원하셔서 자유인이 되게 하시고 승리자가 되게 하시고 권세 있는 자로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1월 12일 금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어둠에 대한 통치권. 골로새서 1장 13절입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귀신을 쫓아내는 일에 관한 특별한 부르심이나 직분, 독특한 은사가 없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그러한 은사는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모든 그리스도인이 어떤 예외 없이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 진리는 예수님의 말씀에 확실하게 나타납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마가복음 16장 17절 18절. 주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주의 깊게 보십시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말씀은 특별한 은사나 능력을 가진 자들이라고 말하지 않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에는 당신도 포함됩니다. 사탄에 대한 우리의 통치권과 우월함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정체성과 예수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권세 덕분입니다. 따라서 귀신을 쫓아내기 위해 강력한 기도를 해야 한다는 생각은 불필요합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예수 이름 안에 있는 능력을 인식하고 귀신을 굴복시키는 일에 사용하는 것뿐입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1장 13절에서 핵심적인 실제를 상기시켜줍니다. 우리는 사탄의 권세 아래 있지 않습니다. 이 실제는 당신의 삶에서 분명하게 나타나야 합니다. 원수의 방해 없이 자유롭게 사십시오. 당신의 삶은 당신이 원하는 만큼 영광스러울 수 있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갈망을 실제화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귀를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분은 당신이 이미 오기 오래전에 이미 원수에 대한 완전한 승리를 거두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2000년 전에 단호하게 마귀를 처리하셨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골로새서 2장 15절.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아십니까? 예수님이 그들을 물리치셨을 때 당신은 그분 안에 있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은 사탄을, 어둠의 권세를 이겼습니다. 바로 이것이 당신이 그들보다 우월하고 그들을 다스리고 통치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말씀의 실제와 능력을 삶에서 누리며 간증하기를 사모하지만 기대하는 것만큼 잘 안 된다고 말하곤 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중요한 한 부분은 위치적인 진리에 대한 이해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을 위한 모든 일들을 이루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를 죄와 저주로부터 속량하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살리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히셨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영적인 세계에서 일어난 분명하고도 확실한 실제입니다. 이러한 일들을 사도와 선지자들에게 계시해 주시고 그들을 통해서 글로 기록하여 우리에게 남겨준 것이 바로 성경인 것입니다. 그래서 한 부분에서는 성경을 위치적인 진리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내게 느껴지지 아니하고 지금 내게 경험되어지지 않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이루시고 이미 주신 것들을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취하여 믿음으로 반응할 때 우리의 삶에 구체적인 실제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위치적인 진리는 우리의 모든 죄를 도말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위치적인 진리는 이미 치유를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위치적인 진리는 이미 우리가 넘치는 은혜와 공급을 받았다고 가르쳐줍니다. 이 위치적인 진리는 우리가 사탄을 이겼고 다스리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위치적인 진리를 다른 표현으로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복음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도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부활했으며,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하늘로 올려졌으며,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함께 앉힌 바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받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이겼으며, 그리스도 안에서 권세와 영광과 능력을 가지고 다스리고 있습니다. 위치적인 진리를 이해하고 그것에 우리의 믿음을 합할 때 이 진리가 실제적인 진리로 우리의 삶에 열매 맺히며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에서는 어둠에 대한 통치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귀신 들린 현상이 나타난 그리스도인을 도와줄 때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 최근에 내가 기도를 잘 안 했는데, 아, 최근에 내가 뭔가 잘못한 게 있었는데, 아, 그때 성령님께서 이거 해결하라고 그랬는데 내가 못하고 있었는데, 아, 어떡하지? 지금이라도 2시간, 3시간 큰 소리로 기도하고 나서 도와줄 수 있으면 가능할 텐데, 이런 식으로 생각하곤 합니다. 우리가 예수 이름의 권세를 이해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믿는 자에게 주어진 권세를 이해하십시오. 나의 경건과 나의 능력이 무엇인가를 이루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인 세계에서 이루어진 실제를 이해하고, 다른 표현으로 위치적인 진리를 이해하고 그것을 얼마나 확신하며 담대하게 반응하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탄을 이기셨습니다. 완전한 승리를 거두시고 이 모든 것들을 구경거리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권세를 우리에게도 주셔서 이제는 우리로 마귀를 대적하며 마귀의 일들을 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사탄과 어둠의 권세에 대한 교회의 권세와 능력을 이해하십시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과 능력의 보좌에 앉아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이 세상의 상황과 모든 것들을 다스리는 자로 살아갑니다. 불안하기를 거절하십시오. 조바심을 가지며 초조해하기를 거절하십시오. 여러분에게 권세가 있음을 이해하고 이 권세를 담대히 사용하십시오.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이 위치적인 진리를 이해하고 믿음으로 화합할 때 말씀의 능력과 실제가 우리의 삶에 강력하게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을 막아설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사탄과 어둠의 권세에 대한 교회의 권세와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영광, 통치권, 능력 안에 그리스도와 함께 앉아 있습니다. 나는 오늘 그리고 항상 이 세상의 상황과 요소들을 다스리고 통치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그 이름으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사탄과 어둠의 권세에 대한 교회의 권세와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영광, 통치권, 능력 안에 그리스도와 함께 앉아 있습니다. 나는 오늘 그리고 항상 이 세상의 상황과 요소들을 다스리고 통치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그 이름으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루를 시작하는 고백기도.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님 이름 안에서 내가 내어드리기만 하면 주님께서 내 상황들에 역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주님께서 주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경로를 따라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내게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들만 만날 것이며, 내가 듣도록 계획하신 것만 들을 것이며, 내가 말하도록 계획하신 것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기름 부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능합니다. 나는 오늘 예수 이름 안에서 빛 가운데 걷습니다. 오늘 제 삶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 우연히 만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는 영이 오늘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거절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나는 오늘 실패를 거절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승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내 안에 주님의 임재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탁월한 영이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어리석은 행동이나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영을 지키며 성령님과의 교제가 나에게 지혜로운 모략을 주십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을 통해 사람들을 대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과 상황과 사람들을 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오늘 내 삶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것들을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받습니다. 또한 나는 오늘도 주는 자입니다. 나는 예수 이름 안에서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나는 오늘 나의 몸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 몸의 모든 조직과 모든 뼈들을 성령님께 내어드립니다. 나는 오늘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주님, 나를 통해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 움직이시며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내 안에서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신성한 건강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질병이나 약함이나 고통이 있는 것을 거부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졌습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 명철의 영과 지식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으로 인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그것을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 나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할 것이며 내 입은 그것들을 계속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받은 계시들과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담대하게 말할 것입니다. 열방이 나를 기다리고 있으며 나는 지금 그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세상에 전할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 그들은 그것을 들을 것입니다. 세상이여, 기대하라. 내가 가고 있다. 주님, 귀한 자녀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이 그들 위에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만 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어떤 악한 세력도 그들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가 내 아내의 입에 있고 그의 심령에 있습니다. 내 아내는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나의 직원 하나하나를 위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하나님의 생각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는 모든 길에 아무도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있고 또 그들의 입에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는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일에 승리합니다. 나는 오늘도 전진하며 승리합니다. 영광의 왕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주님께서 제게 보내주신 사랑하는 우리 셀 식구들을 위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그들 안에 있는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며 성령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계시하실 때 그들은 민감하게 반응하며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에서 능력으로 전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복의 길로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 최고의 호의를 받을 뿐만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영혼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그들은 성장하고 승진하며 전진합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함께함으로 그들은 승리의 복으로 오늘 하루를 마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